이분은 못 지게 됐어요. 저희가 협생을 하기로 했거든요. 일단.
네, 신들의 전쟁 아닌 협생. This is 협생.
협생 전쟁.
협생.
저 Ready go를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Ready go. <laughs> 님 보세요. Ready go.
아, 떨어졌어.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이렇게 얼음을 부시면 얼음이 나오죠. 왜냐면 섬세한 손길이 있기 때문에.
섬세한 손길도 은근 좋아요.
헛.
오, 3칸 반 달았어.
헛.
갑옷력이, 방어력이 아주 튼튼하군.
아주 튼튼해.
나 왜 달걀 3개나 있지? 3개의 오늘 운세를 시험.
몰라요. 몰라요. 응, 아니야.
안 돼, 다 안 나왔어.
하나 나왔잖아요.
하나요? 아니요, 이거 원래 큰 닭이에요.
그럼 죽여요. Ready go.
바이바이 두바이야.
Ready go.
닭아.
Ready.
저 세상에서 만나. 닭이 날면서 떨어졌어요. 3개 밖으로.
네. 그냥 죽이면 끝이라고 하죠. 저희가. 어차피
죽이면요? 저한테는 회복 포션이.
다이아가 없으니까. 다이아가 일단 협생 먼저.
네, 협생 편.
님, 이거 진짜 대박 아니에요? 이거 붙였어요, 둘 다.
와, 터널 봐.
터널.
아요.
됐다. 이제 진정한 터널이 됐다.
아, 님.
네?
님한테 이걸 드릴게요.
네. 뭐예요?
감사의 표시.
오, 예.
그리고
네.
이거 두 개는 거고, 독 포션도 드리고, 저한테 나중에 뿌리시고 신속 드리고
네. 네. 왜 이렇게 잘해줘요?
점프 강화 드릴게요.
왜 이렇게 잘해줘요?
얼음.
아, 얼음.
얼음을 이거를 만드신, 그리고 양심껏 재생도 5개 드릴게요. 딱 절반 남았네.
됐다.
재생 5개요.
네. 일단 재생. 그 다음에 신속. 됐다. 신속은 좀 이따 뿌리고. 저는 보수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돈 받고 이따가 집에서 더 갖고 와서 좀 드릴게요.
<laughs> 천공의 손.
천공에서.
와, 터널이다. 진짜 신기하네. 어떻게 생긴 걸까?
이게 진짜 터널인데?
<laughs> 영화!
님!
네.
오, 번개가 친다!
오, 입구인가요, 여기가? Cobblestone 입구.
님, 여기 완전 영화인데요? 영화?
<laughs> 겨울왕국 플러스 터널.
터널을 같이 되었어.
우리는 터널에 갇히게 되었다. 하지만 빠져나올 수 있다. 왜냐? 레디꼬기 때문이다.
Ready go, ready go. 니는 발저려해. 어!
겨울의 왕이 있다. 아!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
제가 그냥 저 혼자 떨어진 거예요.
헛?
아! 떨어졌어, 나 혼자.
저는 점프 강화 줘도 점프 강화가 필요 없는데.
아, 그러네요.
점프 강화 그냥 버렸어요. Ready go, ready go.
10개네.
지금 ready go를 더 하고 있어.
다. 안 돼, 이거 망했어.
왜요?
수중호흡이었어. 야투가 아니라.
<laughs>
아니, 시츄레이션이었어.
어? 님!
5개.
님 보세요.
네.
님 보세요. 님 보세요.
5개 뿌렸어요.
봐봐요. 님 보세요.
뭔데요?
님 보셈. 님 보셈. 님 보셈. 님 보셈. 예, 마지막 결전 하도록 하죠. 신속 슈.
내 집 어디 있어?
싸우기로 하죠.
아, 네.
허수?
그러도록 하죠. 야투는 필요 없어. 좀 파좀 필요 없고. 됐다. 정비 다 했어요.
이제 다 부셔버려.
이제 작품들 다 뽑아낼 차례예요.
잠시만요. 멀리 있으세요. 활 no no, 활 no no.
네. 네, 활은 매너죠.
시작!
타임이요. 됐어요.
활은 10초에 한 번씩. 시작!
아예 타임. 잠깐만요. 됐어요. 침대 다 부셔.
잠시만요. 저 신속 하나만 주실래요?
신속이요?
네, 하나만 주실래요?
저 갔다 올게요. 저도 신속 하나가 없어요. 야, 님.
아, 그냥 같이 뿌리죠, 같이.
아니, 그게 아니라, 신속 30, 64개 챙겨서 32개 챙길래요?
네. 그래요. 32개씩 챙깁시다. 갑시다!
신속 2예요.
네. 32개 상자에 넣어놓으세요.
네.
허숙, 허숙! 난 점프맵의 달인, 제피다. 상자에 반개 넣어주세요.
아, 너무 44개 넣었어.
님 가져가지 마세요. 됐어요. 제가 가져갔어요. 어차피 싸움이 길게 안 될 텐데.
네, 길게 안 돼서 어차피.
어차피 길게 안 돼서
잠깐만요.
그냥 한방 컷이라고 보면 되죠.
이거 너무 싫어.
3, 2, 1 시작! 오, 난 방어막 있다.
예.
에이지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활은 쏘지 말죠.
<clears throat> 아, 활은 10초에 한 번.
님 떨어지니까.
오케이?
네.
허습! 어막?
오.
Ice Age.
여기 물이 나온다면? 물 나왔다.
Ice Age. 아니.
야채 먹어야 돼.
이, 막아. 내가 빈틈이 보일 수도 있어. 빈틈이 안 보일 듯.
이거 떨어지면
떨어지면 그냥 아웃 하실래요?
네?
님, 저는 절대 안 떨어질 것 같은데요?
떨어져요.
<laughs> 저는 절대 안 떨어질 것 같은데요? Ice Age.
저는 뭐 블록도 없는.
외톨이야, 외톨이야, 외톨이. 난 블럭이 있다. 쑥쑥쑥.
난 점프 강화를 해놔야 된다. 나도 하나가 있다.
아이스보르.
위로 올라왔다.
아이스보르.
님 봤다. 님. 오.
님, 잠시만요. 어떻게 썼어요?
뭐요?
어떻게 썼어요?
님 여기 옆구리가 보였어요.
잠시만요. 옆구리가 보였다고요?
어깨가 보였다고요. 어깨 약간 보였어요.
이러면 되겠지.
오. 안 보여.
10초에 한 번씩.
안 보여. 10, 9, 8, 7.
아니, 이미 됐어요. 10초.
네. 저 지금. 아, 잠만.
네, 이겼고요, 제가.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와, 터널 봐. 터널.
그럼.